작년에 금리가 많이 올랐죠. 저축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그나마 괜찮으실건데요. 그런데 저축 많이 하시는 분들 특성상 소비를 상대적으로 좀 덜 하시지 않나요? 반대로 대출하신 분들은 금리 많이 올라서 아마 괴로우실 겁니다. 소득 삭감 효과 제대로 났을 텐데요. 저도 사회초년생부터 대출 거의 달고 살았습니다만 작년에는 정말 쉽지 않았죠. 대출금리만 오르면 다행이게요. 그 연쇄작용으로 피에프 업장들 부도나고 회사도 손실 착착 쌓아가고 심지어 소득이 중단된 분도 종종 계실 거예요. 금리가 오르면서 소득이 한 십 퍼센트는 삭감된 느낌인데 회사 실적 안 좋으니 평가도 안 좋고 주변 사람들 한두 명씩 쫓겨나고 분위기 삭막해요. 먹거리가 없다 이거죠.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딱히 비전은 안 보이거든요. 어차피 먹거리가 없는 건 마찬가지고 미국도 금리 내린다더니 상반기까지는 유지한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더 이상 올리지는 않는다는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도 거의 죽기 전까지 목 졸라놓고 그냥 더 확 조르자니 다 죽어버릴 것 같으니까 살짝 풀어준 느낌이거든요. 여전히 괴로워요. 있는 것 없는 것 다 짜내가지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아마도 부동산 공화국의 현실이 대부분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비교적 젊은 분들, 무주택자분들은 아싸리 더 폭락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아니 반 이상은 빠져야 부동산 정상화 되지 않냐고 하는데 지금 유주택자분들, 그 중에서도 대출 많이 끼신 분들은 아마도 눈물 속에서 하루하루 버티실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개인회생을 알아봐라. 뭐? 나 망하라는 소리냐? 네, 사실상 소득을 늘릴 데가 없는데 아니면 미친 듯한 의지력으로 투잡 쓰리잡 뛰고 계시면서도 대출이 줄지 않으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저도 이쪽 전문은 아닌데 어떤 분이 댓글에서 개인회생을 알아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슬쩍 알아봤는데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이 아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개인회생은 일정한 소득이 있고 대출을 이상하게 사용하지 않았다 하면 여러 가지 요소를 따져서 원리금을 탕감해주면서 삼 년간 나머지를 갚아나가는 제도고요. 생각보다 페널티가 적다고 느꼈습니다. 개인 파산은 소득이 없다면 그냥 있는 것 없는 것 다 끌어다가 채권자들에게 안분하고 정말 길거리 나는 느낌이었고요. 주변에 얘기하다가 또 어떤 아는 분이 자기네도 개인회생 신청했었다고 하던데 이게 대출 많이 사용하는 사람 중에는 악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회적인 페널티가 상대적으로 적다고 하시더라고요. 유튜브에 개인회생만 쳐도 대행해주는 변호사분들이 엄청 많이 광고도 하시고 자세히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아니, 빌렸으면 다 갚아야지. 빌려서 펑펑 쓸 땐 언제고 먹튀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 되나 싶으시겠지만 아마도 본의 아니게 또는 갑작스러운 고금리에 이 정도로 원리금이 불어날 줄 몰랐던 분들 또는 정말 더 이상 갈 데가 없다고 느끼는 분들을 사회적으로 한 번은 구제해주는 안전망 정도로 생각됩니다. 주변 눈치고 뭐고 너무 힘드신 분들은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다들 힘드니까요.
요즘 저녁에는 길거리에 사람 없는 곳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중장년분들이 즐기시던 그런 서울의 거리들은 아마도 저녁 때 한산하고 폐점하거나 저녁에는 문 닫는 그런 곳도 많이 늘었을 거예요. 장사 잘 되는 곳도 있긴 하죠. 젊은이들이 많은 곳, 십 대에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의 싱글들은 대상으로 하는 곳은 아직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강남이나 백화점들이나 각 지역의 젊은 거리들, 그런 곳은 아직 잘 되는 것 같아요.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아직도 대출이 남은 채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 특히나 부양가족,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딴 데 쓸 돈 없으시지 않나요? 어? 나는 모아놓은 돈도 좀 있고 집도 있고 대출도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종종 이런 분들도 댓글 다시던데 아마 상위 오 퍼센트 정도 안에 들어가시는 분 아닐까 싶습니다. 부럽습니다. 생각보다 여윳돈 있으신 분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와중에 물론 서울 요지 어디로 이사를 가네 마네, 아이 영유 보냈네, 무슨 사립초 보냈네 그러시던데 결국 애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애한테 남은 돈 탈탈 털고 어디 여행을 가도 인당 비용도 당연히 늘어나죠. 씀씀이가 틀려요. 절대 웬만한 평균 월급, 중위소득 이런 걸로 커버 안 됩니다. 심지어 월 천 이상, 월 억을 벌어도 애 안 낳으려는 사람들도 많아요. 물론 이런 분들은 다른 이유로 애를 안 낳는 거겠지만 아무튼 그만큼 경제적 위기감, 서울의 수도권에는 집을 사야 된다는 뭔가 타고난 사명, 그런 게 우리한테는 주입되어 있잖아요. 아닌데 난 그냥 어디 변두리나 조그만 빌라 그런 데서 오손도손 살면서 평생 걱정 없이 살 돈 다 모아놨는데 그러신 분들 얼마나 계세요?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로 가보면 정말 죽을 맛일 거예요. 상권이야 살았다 죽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대기업이나 정말 큰 프랜차이즈로 한탕 쓸고 빠질 거 아니면 정말 소소하게 쭉 오래도록 유지되는 자영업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유럽이 꼭 부럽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페라가모나 피자집이나 미국에도 무슨 햄버거집 이런 거, 웬디스 햄버거, 마마스 브런치집 이런 오랜 전통이 있거나 작고도 오래가는 집들 별로 못 본 것 같거든요. 서울 핫플, 연남동, 한남동, 강남 뭐 이런 데 제외하고 웬만한 데는 다들 그냥 똑같잖아요. 커피 프랜차이즈, 치킨 프랜차이즈, 몬촌 손만두, 탕후루, 뭐 땡이소, 프랜차이즈 빵집, 교회, 머시기 순댓국 다 뭐 비슷비슷. 우리나라 교육이 그래서 그런가 봐요. 남들 안 가는 길로 가면 망한 인생인 줄 알고 패배자로 만들어버리고 다 고만고만하게 살면서 맨날 고만고만한 얘기들, 서로 학벌 자랑, 직업 자랑, 색다른 어떤 게 튀어나오는 게 이상하죠. 뭐 한다 그러면 다 따라하고 서로서로 비슷비슷 같이 질려서 같이 망하고, 아무튼 이런 거에 더해서 금리까지 올라대니 가뜩이나 매출 높아도 수익성 안 나던 집들도 이제 못 버티는 거죠. 보증금도 다 까먹고 한 번 안 되기 시작하면 그 자리 줄줄이 안 되고, 이게 땅덩이가 작은데 다들 비슷한 교육받고 비슷하게 살아와서 그런 것 같아요. 한민족이라 그런 건지 잘 되는 것만 다 따라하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우르르 몰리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결론은 다들 대출받아서 부동산값 오를 때는 신났는데 그거 오른 거 다 빼먹고 다 써먹고 뭔가 생산적인 실질 성장은 못한 것 같은데 다시 부동산 빠지고 금리는 오르고 큰 거 한 방이 아니고 두 방 맞은 거죠. 저는 신촌 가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긴 하지만 신촌에서 제일 유명한 맥도날드, 이게 일 호점이라서 여기서 신촌 전용 메뉴도 팔고 그랬다던데 이것도 없어진대요. 크리스피 크림도 없어지고 이번 시장님이 거기 거기 차 다니게 했다고 그런 영향이라고 하던데 건설회사들도 힘들고 대기업들도 힘들고 덩달아서 개인도 힘들고 뭘로 더 벌어야 될지는 모르겠고 대출 갚으려면 또 다른 대출 돌려막기밖에 답이 안 나온 수준의 사람들도 늘어날 것이고 참 힘든 세상입니다. 그 와중에도 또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국평은 신고가를 갱신했다며 올해 상반기 이후에는 또다시 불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분들도 있으시던데 그거 들어갈 분들 또 들고 계시는 분들은 부럽긴 합니다만 그만 좀 합시다. 집값 백억 찍으면 뭐합니까? 나라 없어지게 생겼구만. 하긴 집 하나에 그냥 인생 자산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 나라 없어지던 말던 꼭 붙들고 계셔야 되는 마음은 이해는 갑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어떤 또 신기한 게 튀어나와서 우리나라를, 우리 회사를, 우리 가정을 먹여 살릴지 참 궁금한 한 해입니다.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주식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대출금리는 내리고 자영업자분들도 잘 되고 사기꾼도 좀 없어지고 대출 다 갚는 그날까지 모두 모두 힘내시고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저에게도 구독과 좋아요로 힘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주 잘 되진 않지만 앞으로도 더 재밌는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